당원 동지 여러분, 요즘 미국에서 매우 의미 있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며칠 전 우리 공화당에서는 조원진 공동대표님의 기소 사실을 미국에 알린 바 있습니다. 그러자 미국의 주요 인사들의 반응은 즉각적이었고 격앙된 반응이었습니다. 우리 당이 좋아하고 존경하는 그레그 스칼라튜 사무총장님은 첫 번째 대화의 첫 마디가 조원진 공동대표님의 안부였습니다. 고든창과 ACU의 댄 슈나이더 사무총장님은 이번 기소건에 대해서 정치 탄압이라고 비판을 하며 트위터에 올리셨습니다. 그리고 제니박 백악관 출입기자님은 역시 이번 기소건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칼럼을 쓰셨습니다. ACU에 대해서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ACU, American Conservative Union, 이것은 미국의 보수연합입니다. 이 보수연합은 미국의 보수 우파 정치 세계에서 절대적인 영향을 갖고 있는 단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2011년 대통령 선거에 나올 때 ACU가 주관하는 CPAC이라는 행사에서 연설을 하셨고 그 연설을 기반으로 대통령에 당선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선이 된 이후에 매년 CPAC에 참여하셔서 연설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자유일보 최영재 대표가 KCU를 만들었고 KC는 ACU의 counterpart입니다. 곧 출범식이 이루어질 것인데 거기에 우리 당의 많은 성원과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편 제니박 백악관 출입기자님은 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사에서 보내는 다른 언론사들은 1, 2년, 2, 3년 회사가 특파원으로 보내서 잠깐 있는 뜨내기 기자들입니다. 그러나 제니박 기자님은 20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백악관을 출입하면서 계신 최장수, 진정한 베테랑 기자님이십니다. 요즘 우리 공화당이 미국에서 문재인의 대항 세력으로 떠오르자 우리 당에 대한 탄압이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두 공동대표님들, 그분들에 대한 정치적 탄압은 정말 도를 넘고 있습니다. 저는 몇 주 전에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문재인에게 경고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해외의 주요 인사들과 매우 깊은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조금씩 이제 공개 발언을 하면서 그분들이 누구이신지 알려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문재인이 지금과 같이 박근혜 대통령을 계속 가둬두고 우리 공화당을 탄압한다면 문재인은 정말 비참한 결말을 맞을 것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특히 자한당 사람들도 많이 물어보십니다. 우리 공화당은 의석이 두 석밖에 없는 소수 정당인데 어떻게 그렇게 미국의 주요 인사들과 일본의 주요 인사들과 깊은 교류를 하고 있냐고 물어봅니다. 답변은 간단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으로 이어지는 정통 보수 우파 정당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최근 우리 공화당 두 공동대표님들은 한일 관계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지금 한일 관계를 풀고자 한다면 문재인은 우리 공화당에게 자문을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박정희 대통령님의 정치 철학을 계승하는 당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1965년 한일 기본조약 정신도 계승합니다. 여기에는 청구권, 모든 청구권에 대한 완전하고 최종적인 합의가 됐다는 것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한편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정치 철학을 계승하는 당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하셨던 위안부 합의도 계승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한 단계 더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미국과 일본과 같이 연대하기 위해서는 북한이 자행하고 있는 인권유린, 북한이 자행하고 있는 납북 피해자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연대를 해야 합니다. 데이비드 스네이던, 오토 웜비어로 상징되는 미국인 납북자들, 요코다 메쿠미산으로 상징되는 일본인 납북자 피해 문제, 그리고 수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납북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한미일 공조를 통해서 이 문제를 같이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가 과거를 생각하면 항상 후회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앞으로 전진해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이 어떠한 대한민국을 물려줄지를 생각하며 앞으로 전진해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